여시하문 일시불제사 위국 기서국 고덕원 여대비구중 1250인 구이시 세존 식시 차기지발 입사위대성 걸식 자기성중 차제거리 환지본처 반사할 수이발 세주기 부자이자 서른긴청부 제2시 장류수보리 제대축중 즉종자기 편단우견 우수착지 함적공경 200불은 지후세존 선음제보살 무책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녀인 바른그레 삼매삼보리심 우나주 운항복기심 불언선제선제 수보리 여해소설 여해선남제보살 선부적제보살 여금제청 당이여설 선남자 선녀인 바른그레 삼매삼보리심 응여시주 여시항복기심 유연세존 원년용문 대성정정분 재산 불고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여시 항복기심 소유일체 중생지류 양난생 약트생 약스생 약화생 약무상 약무상 약유상 약무상 약비유상 비무상 아기영무 이무여열반 이멸도지 여시 멸도 무량무변 중생 실무중생 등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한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무행무정분 제사 부자수보리 보살 업법 응무소주 행업보시 소위 부주색 보시 부주상형 미촉법 보시 수보리 보살 응여시 보시 부주상 부저상 하이고 약보살 부주상 보시 기복덕 불가사량 수보리 어이우나 당구왕호공 가사량부 불야세존 불야 수보리 남서국방 사유상황호공 가사량부 불야세존 수보리 보살 무주상 보시복덕 역부역시 불가사량 수보리 보살 다능요소교주 열이시견부 제호 수보리 어이우나 가이신상 견내려부 불야세존 불가이신상 견내려 하이고 열애솔설신상 즉시 신상 불고수보리 범서유상 계시엄망 약견재상 비상 즉견열애 정신희우분 제욕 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유중생 드문여시 언선장군 생신신부 불고수보리 막사시설 열애묘 우호백색 유지계수 복자 어차장구 능생신심 이차윈시 당진시인 불어일부일 불삼사오불 이종성근 이어모량 천만불서 정제성근 문시장구 내지일념 증능신자 수보리 열애실제시견 시제중생 등여시 무량복덕 하이고 시제중생 무화인상 중생상 수자상 무업상 영무비법상 하이고 시제중생 약심지상 즉자가인 중생수자 약치법상 즉자가인 중생수자 하이고 약치법상 즉자가인 중생수자 시고 불응치비법 불응치비법 의시의고 열행상설 여등비고 자하설법 여벌유자 법상의자 하항비법 무등무성부 제칠 수보리 어유나 열애드가누가라 삼백삼보리야 열애소설법야 수보리 여야해불소설이 무유정법 유양한국가라 삼백삼보리 여무유정법 열애가설 하이고 열애소설법 개불가치 불가설 비의법 비의법 소의자 일체연성 개인 무의법 이유차별 이법출색분 제8 수보리 어유나 약인 23,000 대천세계 칠보 이영보시 시인 서복덕 영이다부 수보리연 샘자 세존 하이고 시복덕 즉비복덕성 시고 열애설복덕다 약부유인 어차경중 수지 내지사 고개등 위차 인설 기복 승피 하이고 수보리 일체재불 급제재불 안녕따라 삼백삼보리 시법 개정차경출 수보리 서희보법자 즉비불법 일차무상분 제구 수보리 어이우나 수다원 능작신념 아득선한거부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수다원 명의임유 이무소희 불입세성형 미촉법 심명수다원 수보리 어이우나 사다음 능작신념 아득산한거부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사다음 명일왕래 이심왕래 심형사다음 수보리 어이우나 아나음 능작신념 아득아난거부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아나음 명일불래 이시물불래 시고 명일아나음 수보리연 수보리 어이운하 가라한 능작신념 아득아라한도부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실무유법 명아라한 세존 약아라한 작신념 아득아라한도 즉이차한 중생수자 세존 불설 아득 무세 삼매 인중 체이제일 시제 인욕 아라한 세존 아부작신념 아시 인욕 아라한 세존 아약작신념 아득아라한도 세존 즉불사 수보리 세존 아나아나 행자 수이수보리 실무소행 이명수보리 실용 아나행 장엄정토문 제시 불고수보리 이어 어이운하 여래 석재연등불소 어법 유소덕부 소보랴 세존 여래 재연등불소 어법 실무소덕 수보리 어이운하 보살 장엄불토부 불야세존 하이고 장엄불토자 즉비장엄 실명장엄 시고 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연시 생생성정시 불응주색생시 불응중생양 미촉법 응무소주 이생기심 수보리 비여유인 신여수미산왕 어이운하 시신 위대부 수보리연 심대세존 하이고 불사비신 심명대신 무의복성분 제11 수보리 어이 여항 하 중소유사수 여시사등항하 여의운하 치제항하 영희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단제항하 삼대무수 항왕기사 수보리 아금실언 고여 약유선남자 선여인 이실보 마니소항하사 수산 대천세계 지영보시 서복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약선남자 선여인 어자경중 내지세구계등 위타인설 이차목덕 승정목덕 정정정거문 제12 부차수보리 수서시경 내지사구계등 당시사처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개영공양 여불탐묘 하왕기윤이천 능수지덕성 수보리 당지 시인 성취재상 제2희우 지법 약시경전 초대지처 즉위유불 적장 중쟁사 어법 주지분 제13 이시수보리 백불원 세존 등 당하명차경 아등운하봉지 불고수보리 시경 명예근감반야바라밀 이시명자 여당봉지 소희자 수보리 불사반야바라밀 즉비반야바라밀 심영반야바라밀 수보리 어유운하 여래소도 유서법부 수보리연 백불원 세존 여래 무소설 수보리 어유운하 삼천대천세계 소유미진 시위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수보리 대미진 여래설비 미진 심영미진 여래설세계 비세계 심영세계 수보리 어이운하 가히 30 이상 견여래부 불야세존 불가히 30 이상 득견여래 하이고 여래설 30 이상 즉십 이상 심영 30 이상 수보리 약유선남자 선여인 이양하사 등신명 보시 약부유인 어차경중 내지사 구계등 위타인설 기복심다 이상정면불 제14 이시수보리 문서시경 심해의치 재료 미백불원 희우세존 선불설 여시 김신경전 아중성례 소득해한 미정도 문연시지경 존 약부유인 능문시경 심신청정 즉생실상.